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송림중학교 일 학년 이 학년 담당 장윤성.
저는 일 학년 삼 학년 담당 홍해철입니다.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여학생 여러분에게 소개할 운동은 무릎 대고 팔굽혀 펴기입니다. 이 운동은 근육 자극 및 몸의 밸런스를 잡아주고 기초 체력과 근육까지 키워주는 운동입니다. 그럼 시범을 보면서 자세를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무릎을 대고 엎드린 자세에서 손을 어깨 넓이보다 살짝 벌려줍니다. 다음으로 손과 손 사이 간격으로 가슴이 지면에서 한 주먹 남을 때까지 내려갑니다. 자, 여기서 엉덩이가 상체보다 떨어지거나 위로 올라가는 현상을 주의해야 합니다. 상체와 하체가 곧게 일직선, 일직선으로 펴져 있어야 되고 고개는 들지 않습니다. 자, 시범을 보여주세요. 이렇게 반복적으로 해주시면 되고요. 이와 같은 동작을 밑의 자막을 참조하여 영상 과제로 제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